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장 HJ중공업이요. 자, 오랜만에 다시 한번 주가가 조정다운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화요일 날도 일주일 전이었는데요. 이때가 구월 이일 날, 자, 주가가 이날이었죠. 이날 주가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이제 하락을 하면서, 자, 이때 조정을 한번 세게 줬는데, 이때도 오일선을 이탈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주가가 시세를 한번 더 분출을 해주고, 오늘 이제 고점 부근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까지 이 하락을 했는데, 오전장에 아홉 시 한 반 정도에 저점을 빠르게 찍었습니다. 그죠? 분봉상 보시면은, 자, 오전장 아홉 시 반에 저점을 빠르게 찍어주고 나서 다시, 자, 낙폭을 좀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주가가 여기서 오일선을, 자, 크게 이탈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이 이 과거에 바닥에서 이제 열 배, 열다섯 배, 스무 배 갔었던 이런 주도주에서 나오는 이 상승 초기에 나오는 그런 패턴들인데, 이게 HJ중공업에서 계속 지금 유사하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시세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점점 높아지는 건 맞는 거고, 여기다가 어제 장 끝나고 자, 투자 주의, 그죠? 그 공시가 떴으니까 당연히 이 과정에서 조정을 한번 보이고 가는 게 맞겠죠. 그래서 어제 공시도 이렇게 나왔죠. 여덟 시에 나왔던 거고, 자, 그럼에도 이제 호재도 같이 나왔습니다. 자, 육천사백억 원 규모의 컨테이너선 네 척을 또 수주했단 말이에요. 자, 적은 금액이 아닌데 일단은 지금 이거는, 자, 여기서 지금 반영은 되지 않고 있다는 거, 일단은 킵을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HJ중공업은요, 일단 컨테이너선 수주도 좋긴 한데 이미 지금 세력들이 뭘 보고 들어온 거예요? 자, 미국 군함 관련해서 마스가 프로젝트를 보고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엄청나게 큰 돈이 지금 들여왔는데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일같이, 자, 거래대금 오 위권 안에 들만한, 자, 그런 수급들이 동반이 됐단 말이에요. 오천억 원, 육천억 원. 자, 계속해서 유지되면서 주가가 계속 한 방향으로 올라갔었죠. 그래서 중간에 이런 조정 흐름이 나오더라도 단기간에 좀 슈팅을 이끌어낸 세력들이 아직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구월 이일 날 이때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갔던 것처럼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지금 이 종목은요, HJ중공업은 이게 막 돌파하면서 갈 때, 올라갈 때 이걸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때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고요. 여기서 다시 눌림 나오고 조정 나올 때 그때 또 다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일부 물량을 만약에 사고 판다라고 하시면. 그래서 다시 힘을 응축하는 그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대응 잘하셔서 추가 랠리 나올 때 이 수익을 최대한 좀 극대화하시고 잘 챙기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HJ중공업이 왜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오늘 지금 이 주가 조정에 만약에 좀 걱정되시거나 대응이 좀 어렵다거나 하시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수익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이 HJ중공업은요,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시장에서 거의 주도주급으로 올라가고 있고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지금 심상치 않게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강한 종목이 이렇게 한 방에 죽기는 쉽지가 않아요. 적어도 자, 요런 쌍봉이라든가 아니면은 헤드앤숄더라든가 아니면은 여기서 정말 이런 파멸적인 피날레 상승이 한번 슈팅이 크게 나와줘야 되는데, 한마디로 이런 상황이 안 나왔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탈도 크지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지금 수급을 좀 보시면, 자, 보세요. 자, 지금 HJ중공업 관련해 가지고 한국 아이엠씨라는 지금 이 지금 수급을 보면 얘네가 계속해서 이 자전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백만 주 정도 오전장에 이 사고팔고 하는데 매수가 백만 주고요. 지금 매도도 백만 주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전을 하면서 시세를 좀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여기서 지금 주가를 끝낼 마음은 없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시장적으로 볼 때 어차피 새로운 뉴스가 지금 뭐 나오거나 새로운 뭔가 재료가 있어서 주도주가 바뀌거나 뭐 이런 게 아니죠. 그러니까 기존에 강했던 조선 섹터 위주로 계속해서 이 수급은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종목만 좀 바뀌어가면서 가는 것뿐이지, 그죠? 어제는 세진중공업이 주가가 급등했고 오늘은 자 오스텔 전공이 또 주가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다 뿐이지, 결국에는 조선 섹터 안에서 계속 자 집중이 자 되고 있다. 자, 그런 시장에서 HJ중공업이 자 한 차례 이제 시세가 크게 나와줬기 때문에 이 마스가 일정이 이제 착착착 진행됨에 따라서 이 실제 이제 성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게 기대감이 이제 현실화가 되게 되면요, 마스가로 지금 받았던 이 multiple이 이미 조금 있지만은 이거보다 더 높은 multiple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아직 주가는 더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세력들 입장에서도 지금 이 마스가라는 이 재료는요, 이 살면서 우리가 한번 이걸 맞이할까 말까 한 그런 매머드급 재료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시시하게 끝날 가능성은 좀 없어 보입니다. 자, S급 테마라든가 아니면 글로벌 이런 S급, 에스엑스급 테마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보통 기본적으로 열 배 이상 보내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단기간에 HJ중공업이 좀 급등을 했고 시가총액도 이제 이조 원 좀 넘어가는 수준이고 주가 반영이 좀 많이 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좀 부담스럽게 느끼신 분들 계셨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지금 수익률 완전히 천차만별이 되실 겁니다. 보통 두 배, 세 배까지는 수익들을 보세요. 한 배, 두 배, 세 배까지는 수익을 보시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난이도가 확 높아지죠. 이미 시세가 한번 나온 것 같고, 그죠? 여기서 재료적으로 자 지금 많이 반영이 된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또 악재 비슷한 내용들도 같이 섞여 나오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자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냥 많이 올랐다 그런 이유만으로도 그냥 매도를 해버리면 나중에 이제 후회할 수 있는 경우가 뭐냐면, 과거에 방산주 갈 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현대로템 같은 거 보면요, 얘네도 주가가 십만 원, 이십만 원 넘어갔다가 어떻게 됐어요? 자, 이런 상승 흐름을 지금 보이면서 갔잖아요. 주가 조정을 주고 자, 찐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이런 찐 상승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번 보시면, 그죠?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 백만 원이 지금 넘어가는 상황인데, 자, 얘도 지금 주가가요, 올라갈 때 십만 원, 이십만 원에 여기서 매도했던 분들, 그죠? 자, 이때 십만 원에 팔고 이십만 원에 팔고, 자, 두 배 받다, 수, 세 배 받다. 그때 수익 보고 좋아하셨던 분들이 그 이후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팔십만 원, 백만 원 돌파할 때 어떻게 돼요? 굉장히 후회했죠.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전에 있었던 이런 방산 재료라든가 과거에 그런 주도주 재료로 봤을 때 이 상대적으로 더하면 더했지 절대 그거보다 못하거나 약하지가 않습니다. 더 셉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 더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특히 이번 조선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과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면 자, 이전에 우리가 조선업 슈퍼사이클 때 보면 이천칠 년, 그죠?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 정도를 우리가 조선업 슈퍼사이클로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때 당시에 이천십 년에 피크를 찍었습니다, 보통. 그래서 이때 주가가 사십만 원이 넘어갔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그런데 이전보다 지금은 붙는 게 뭐예요? 미국에 대한 군함 모멘텀이 붙죠. 거기다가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까지 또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처음 보는 숫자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대형 조선 삼 사부터 해가지고 조선 기자재 업체들까지 자, 주가가 슈팅이 나오고 있다는 거. 신고가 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랠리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이런 상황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포함한 조선 섹터가 지금 고점인지 피크를 찍었는지 이거를 보면은 이 영업을, 영업이익률이 지금 꺾인지 안 꺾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미 우리가 이천십 년도 이 국내 조선사들 실적 가장 좋았던 이 실적을 이미 영업이익률이라든가 영업이익이 넘어섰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일 차 조선업 슈퍼사이클보다 지금이 더 좋다. 그래서 이십육 년부터 해서 이십팔 년도가 자, 정말 본 적 없는 숫자가 이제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전망을 하는 거고요. 이때 마진율이 계속 개선이 되면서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대까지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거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론상 봤을 때 이때 이 고점보다 지금 자, 넘어서야 된다. 지금 이론상 봤을 때, 재료적으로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일 차 이 슈퍼사이클보다 지금이 더 좋기 때문에 주가가 넘어서는 거는 맞는데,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기대감을 좀 크게 가질 수 있는 거고, 이 마스가 프로젝트도 자, 더 높은 멀티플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게 주가에 다 반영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처음 보는 길을, 처음 가보는 길은요, 이 주가가 지금 거품도 끼기 마련이고요, 기대감도 높은 거고 사실 맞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 본격적으로 자, 집중될 이 모멘텀들이 있고 수주 물량도 나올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value가 여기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라든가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병한다라고 얘기했죠. 실질적인 준비를 지금 이 대형 조선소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확인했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이제 진짜 커지는 구간에 진입을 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진짜 오랜만에 보는 이슈잖아요. 이런 합병 같은 경우 우리가 뭐 인적 분할이라든가 뭐 이런 물적 분할은 많이 봤는데 이 합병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이슈거든요. 그만큼 미국 군함 엠알오 이 관련해서 진짜 엄청 좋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마스가 프로젝트 핵심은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한국 도크에서 이 선체를 제작하는 게 핵심입니다. 결국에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지금 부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는 건데, 지금 군함이라든가 엘엔지 선박이라든가 특수선 상선들 다 사실상 미국이 지금 못 짓죠. 조선 역량에 대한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소가 독점으로 지금 가는 자 그런 구조로 계속해서 수렴이 되고 있는데, 이게 단기간에 어떻게 뭐 바뀌거나 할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항공모함, 미국 항공모함이라든가 핵잠 같은 거 제외하면은 지금 전투함, 구축함, 지원함 뭐 이런 거 국내 조선소에서 건조할 걸로 보여지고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지금 모두 다 생산에 대한 역량이 다 있기 때문에 지금 도크가 네 개나 있죠. 대형 조선사랑 협력해가지고 시너지 낼 가능성이, 이 낙수 효과를 가장 크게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들 테마성으로 이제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요. 얘네들은 테마성 올라가다가 빠질 가능성이 높죠. 급락할 가능성이 높은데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에 실제 숫자가 찍히기 때문에 이게 구조적인 성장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테마로 갔다가 구조적인 성장주로 가는 종목들이 자 정말 크게 많이 갑니다. 방산주가 그랬었죠. 과거에 코로나 관련주들도 그랬어요. 진단키트 같은 것들. 처음에 코로나 테마주로 갔다가 어떻게 돼요? 진단키트 엄청나게 많이 팔리면서 자 실적으로 갔잖아요. 실적주로 갔잖아요. 그런 패턴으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간다라고 하면은 바닥에서 열 배, 스무 배 가는 종목들이 많았던 것처럼 그런 길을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거기다가 엠알오 시장 본격적으로 이제 커지죠. 지금 삼천억 규모에서 삼조 육천억 규모, 열두 배가 커지는데 테스트 끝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 시장으로 이제 확대가 되면서 자 미국 전체가 이 이십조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삼조 육천억 원도 이제 일 단계입니다. 여기서 더 커질 가능성도 있고요. 미 해군에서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실사가 됐고, 그 다음에 함정 정비 협약 체결을 지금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승인 발표만 기다려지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정말 발표가 난다라고 하면요, 그야말로 주가 기폭제가 이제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좀 주면 줄수록 오히려 기회가 다시 한번 커지는구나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여기서 대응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과정에서 이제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들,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마진율이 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높아지면서 지금 이 마스가의 역량을 어디까지 포지션을 잡고 가는지, 그에 따른 기업 가치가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제가 왜 오조 원 이상 갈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지, 그리고 방산 매출이 한번 잡히면은 이게 좋은 게 기존의 뭐 컨테이너선, 엘엔지선 이런 거는 이 경기에 민감하잖아요. 이런 사이클을 타는데 군함 같은 경우에 한번 맡기면요, 자, 그냥 십 년, 이십 년 쭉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마진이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나온다, 실적이 나온다는 거고, 지금 눈앞에 엄청난 기회를 지금 맞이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HJ중공업 이런 식으로 조정을 주다가 진짜 허를 찌르는 이 급등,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대응 잘 하셔서 이 수익 정말 시시하게 보지 마시고 이 큰 수익 가져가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린 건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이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정 줄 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 영상을 또 많은 분들이 이제 보시게 되고, 또 같은 방향성으로 할 때 이런 신고가 가는 그런 종목들은 이 매도가 없으면, 개인 매도가 없으면 더 세게 갑니다. 그래서 조정을 주더라도 안 털리면 개인들이 어느 구간에서 강하게 들어오면 또 올려버리는 게 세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HJ중공업 세력들의 의도를 좀 보시면 좋겠고요. 이 과정에서 제대로 대응 잘 하셔서 이 세력들이 정말 큰 수익 낼 때 같이 수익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자료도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이 구독자만 되시더라도요, 다 확인하실 수 있는 거고 무료입니다. 그래서 HJ중공업 관련해 가지고 받으실 분들은 신청하신 방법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만 가져가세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영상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신청 링크를 이제 클릭할 수가 있는데, 신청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창이 이렇게 새롭게 떠요. 그러면 여기 구독자분들 이용하실 혜택 중에 요 첫 번째 중요 타점 완벽 대응 최신 분석 자료 요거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하셔서 지금 이게 구월 구일자로 이제 업데이트를 해놨고요. 받으실 분들은 여기 받으실 번호 공일공 필요하신 이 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만 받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이제 헷갈리지 않게 HJ중공업이라고 종목명 쓰시면 되고, 여기에 또 궁금하신 문의사항 있으시면 같이 남겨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일 분도 안 걸리는데요. 간단하게 이제 작성을 하고, 이게 구글 폼으로 이제 하는 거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이제 돈이 안 듭니다. 백 퍼센트 이제 무료예요. 그리고 누락이 없습니다. 누락이 없어서 과거에 이제 문자로 주고받고 했을 때 누락이 있었고 스팸함 들어가고 막 그랬었던 이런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만 받으실 번호만 틀리지 않으시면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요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것도 여러분들 같이 체크를 하셔서 이 중복으로 이제 무료로 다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확인하시고 최대한 수익 많이 가져가시라고 안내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요. 요 보시면은 영상 요 밑에 더보기 있죠? 요 클릭하시면 요 링크 있고요.
자, 링크 클릭하시면 다시 여기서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하시고 받으실 번호, 그 다음에 종목명 동의함 제출하기 동일합니다. 자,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HJ중공업 관련해서 변동성을 이제 보이면서 가요. 한 번에 갈 때 이제 쭉 한번 시세를 냈다가 그 이후에 변동성을 이제 주고 그 다음에 이 파 상승, 삼 파 상승이 나오는데 일 파보다 이 파가 삼 파가요 더 세고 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통 많이들 이제 매도를 하고 차익 실현하고 또 털리기도 많이 하시는데 이 구간에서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대응 제대로 하시고 정말 수익 크게 극대화하시길 정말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과정에서 필요하신 내용들 자료 안에 꼭 확인을 하시고 대응하시게 되면 내가 이거를 이제 알고 모르고 차이가 수익률로 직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기회 꼭 잘 잡으시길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 대응 잘 하시고 정말 좋은 선택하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